어? 스웹벨트다. 와, 미쳤다. 역시 안다공포. 와, 뭐야. 수르룬이 여기서 나온다고? 모나크 148이다. 오, 오늘의 첫 번째 득템. 이거는 방상이 안 붙으면 방어력이 148까지 나오는데 라즈크 4솟 스피리트랑 불사조 재료입니다. 비싸진 않지만 이것도 시세가 있는 거예요. 다음에 한번 찾아볼게요. 어? 공속 마상주얼이다. 와, 으뜸이야. 이거는 자벨마가 쓰는 주얼인데 15공속에 3마상까지 나옵니다. 쌍패 모너크에 4개 박는 주얼입니다. 이거 이번 시즌 또 대박 주얼 하나 먹었네요. 15공속에 3마상 주얼 베르 정도 하나요? 훌륭하네요, 이 정도면. 야, 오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하나 먹었습니다. 잡주얼 모아놓은 곳에 15공속 3마상 주얼 한 개 찾았다고? 아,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진짜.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비싼 겁니다. 그래도 하비님은 하나 건지셨네요. 어? 세레머니얼 재벌리? 이거 구타이탄이죠? 에테로 나와야 비쌉니다. 제발. 1, 2, 3. 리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증댐 200에 라읍이 9까지 나오는데 <gasps> 야, 증댐 198. 그래도 이거는 옵션은 상급이라서 쓸 순 있겠네요. 섀도우 플레이트? 어? 에테 방어력 819네요. 이거는 방상이 안 붙으면 방어력이 835까지 나오는데 라즈크 4솟 인내 재료예요. 안수장갑에 서양만 있어도 어느정도 돌아질걸요? 데몬헤드네? 제발. 오늘의 첫 번째 안다뚜껑 에테로 나와라. 1, 2, 3. 리테! 너무 선명해. 이번 시즌 안뚜 진짜 한 20개 넘게 주었는데 에테가 안 나오네요. 라읍도 8, 라읍도 여그뜸. 지금 피트 공포라서 돌고 있는데 역시 쉽지 않습니다. 라제시즈보. 어? 에테 허버크 3솥이네요. 이거는 이제 어스름이나 배신 재료죠. 인내나 명굴 없으신 분들은 요거 어스름으로 만들면 엄청 단단하고 좋거든요. 필요하신 분 있으면 나눔해 드릴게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스웹벨트다. 와, 미쳤다. 역시 안다공포. 오늘의 첫 번째 스웹벨트는 디아블로가 아니라 안다가 주네요. 요거는 방상이 120까지 나오죠? 1, 2, 3, 120? 야, 방상 112. 이거는 방상이 8이 빠졌는데 요 정도면 훌륭합니다. 오늘도 스웹벨트 먹었고 괜찮네요. 안다 공포가 진짜 좋거든요. 나머지도 계속 돌아보도록 할게요.
말룬이다. 야, 오늘의 첫 번째 20번대 룬이 여기서 나오다니. 말룬으로 스타트네요. 요즘 룬 먹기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와, 뭐야, 수르룬이 여기서 나온다고? 안다 누나가 진짜 해자입니다. 안다 공포 무조건 도세요. 오늘따라 안다가 너무 예뻐 보인다. 두아님, 이스트룬 이상 먹기 미션 성공입니다. 데몬헤드까지? 에테? 는 아니죠. 야, 안다 뚜껑이 안다한테 나오네요. 말도 안된다. 이거는 라우크, 라빌이 빠졌네요. 지금 안다 공포 20분째 돌고 있는데 스웹벨트, 말룬, 수르룬, 그리고 안다 뚜껑까지 훌륭합니다. 야, 퓨리바이저까지. 근데 이거는 으뜸 아니면 잘 안 쓰죠? 이거는 함성 3스킬에 666 스킬, 그리고 힘, 민첩, 활력이 15, 15, 15까지 나옵니다. 무려 변동 옵션이 8개나 있습니다. 이거 오르뜸 나오면 엄청 비싸거든요? 나중에 한번 옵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탈라샤? 와, 탈라샤 목걸이다. 아니, 이게 여기서 나오네. 요즘 탈목을 디아블로한테 계속 먹고 있는데 오늘 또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별탈목이에요, 별탈목. 래더 6기 때 빨리 나와라, 친구야. 용암이 너무 눈부신데 해결 못하나요? 해결할 수 있어요. 그거 스킨 다운받으면은 그 불길의 강 용암 이펙트 없애주는 스킨 많습니다. 디아블로2 인벤 게시판에 찾아보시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거 참고해가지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주얼이다. 뭔가 주얼에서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19피. 라이트 건틀릿, 마수장갑, 에테네요? 야, 에테인데 왜 방상이 으뜸이야? 와, 진짜. 이렇다니까? 에테는 항상 으뜸이에요. 진짜 억울하다. 커터 스태프다. 요거 쓰죠? 이거 늑두루 무기인데 증댐이 300까지 나옵니다. 이거 에테로 나와도 사용하고 노에테도 쓰는데 으뜸 나오면 시세 있어요. 이거는 증댐이 18이 빠졌네요. 샤크 스킨 벨트. 요거는 관통 벨트죠? 방상이 150까지 나옵니다. 짜잔! 방상 133. 이거는 방상이 17이 빠졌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으뜸 나오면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이 172까지 나옵니다. 나중에 으뜸 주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야, 자베르 먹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들. 유니크 주얼이네? 락각? 와, 락각인데 3호야. 너무 아깝다. 저게 번개저항 마이너스 5만 나와도 쓰는데 마이너스 3짜리는 약간 넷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베르 못 먹나? 너무 아쉽네. 자베르 좀 나와라.
157이다. 이거 으뜸이죠? 이거는 방상이 안 붙으면 방어력이 157까지 나오는데 라즈쿠 3솥 꺼불이나 드림 제로입니다. 오랜만에 노노작 으뜸을 먹어보네요. 이것도 쓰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구교복이다. 모든 저항 35! 야, 모든 저항 으뜸! 이게 바로 공포의 영역 니을라탁의 힘. 이거는 모든 저항 35에 마법피해 감소가 13까지 나오는데 마법피해 감소가 2가 빠졌네요. 요거는 모저만 나와도 되거든요. 모든 저항 35짜리 업그레이드에서 방어력이 1034까지 나오는데 방어력이 1000 넘으면 비쌉니다. 코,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따단. 제발 방어력 1000 넘기자. 1, 2, 3, 1000! 와, 957. 너무 아깝고. 이거 모든 저항 으뜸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 1000 넘으면 비싸니까 나중에 주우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진짜 아깝네요. 맨캐쳐라도 나와라. 에테로! 오! 와! 노솥 뭐야? 득템 목록을 놀릴 기회가 왔습니다. 에테 맨캐쳐 4손 나와라 제발. 따단. 구교복은 업글 실패했지만 이거야말로 1, 2, 3, 4! A, 4, 5 그대는 하늘나라로. 다음 공포는 어둠숲과 지하 통로네요. <laughs> 오늘 공포는 조조났네요. 조조났어. 거대부죠? 기드참이죠? 매찬 40? 야, 매찬 39. 야, 그래도 득템 나왔다. 그래, 디아블로야. 뭔가 하나 더 줘야지. 다행이다. 자스. 흐리테! 와, 흐릿하다. 와, 에테자스. 제가 아직 래더 5기 때 에테자쓰 4솥을 못 먹었습니다. 오늘이야말로. 따단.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야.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솥! 와, 4솥! 와, 드디어 에테자쓰 4솥이 나왔습니다. 야, 래더 5기 처음 먹어봐요. 오늘의 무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방금 먹은 거예요. 베르, 말, 베르. 증댐이 255에서 325까지 나옵니다. 으뜸으로 뛰어보자. 1, 2, 3, 320? 오! 와, 증댐 300. 너무 깔끔해. 이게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증댐 300 넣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오늘의 저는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355판 마지막 왔습니다. 오늘도 카생에서 룬은 못 먹었네요. 수르룬 안다한테 먹은 거고, 오늘도 카생은 룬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마상주얼 으뜸하고 에테자쓰 4솥 이 정도 아이템이면 만족해요. 오늘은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다들 밖에 눈이 많이 왔는데 아침 출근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